안녕하세요. 요가 핸즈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차투랑가 핸즈온 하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우리가 차투랑가를 할 때는 사실상 코어 근력의 힘이라던가 요런 걸 키워줘야 수련자가 자세를 완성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핸즈온을 통해서도 힘을 쓰는 느낌을 좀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어요. 그래서 보조적인 수단으로 핸즈온을 해줄 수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그러면 차투랑가 핸즈온 방법 배워볼게요. 차투랑가를 핸즈온 할 때는 수련자의 체중을 지도자가 어느 정도는 받아주셔야 돼요. 예를 들면 수련자의 체중을 지도자가 직접 들어 올려서 수련자가 차투랑가를 할 수 있게 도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세를 잡는 게 중요한데요. 지도자의 자세가 충분히 안정적이어야 돼요. 그래서 허벅지의 힘으로 앉아서 하체로 체중을 받아주셔야 되고, 이때 손으로 수련자의 골반을 잡을 건데 팔꿈치를 허벅지 위에 내려놔 주시면 좀 더 안정적이 되겠죠. 그래서 등이 또 말리면 허리로 무게를 받게 될 거기 때문에 위험하고요. 그래서 등을 펴고 어깨도 낮추고 요 자세로 준비해 주시고, 수련자가 내려갈 때 골반을 받쳐서 체중을 받아주실 수 있어요. 올라와 볼까요? 그리고 이번엔 무릎을 펴고 가는 자세를 한번 볼게요. 이때도 위치나 높이, 거리에 따라서 약간의 조정이 필요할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무릎을 굽혀서 앉으면 팔을 이때는 구부려서 허벅지에 대기가 어려워요. 제 팔다리의 길이 때문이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높이를 약간 높게 해주고 대신 팔을 펼 거예요. 팔을 구부려서 잡게 되면 이두의 힘을 쓰기 때문에, 팔 근육의 힘을 쓰기 때문에 훨씬 더 불안정해져요. 그래서 팔을 펴서 길이를 유지해 줄 거고 여기서 내려가 볼게요. 그렇죠. 올라와 볼까요? 요렇게 핸즈온을 해주시는 방법이 있고, 골반을 들어 올려주는 것 대신에 어깨를 받쳐주는 핸즈온도 있어요. 한번 같이 볼까요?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그렇죠. 그리고 어깨를 감쌀 때는 어깨 앞쪽을 감쌀 거거든요. 한번 무릎을 떼고 차투랑가를 가볼게요. 그렇죠. 내려가 볼까요? 맞아요. 여기서 어깨를 잡고 살짝 뒤로 당겨주듯이 해주시면 돼요. 올라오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가능하면 지도자의 등을 편 채로 구부려지게 되면 허리로 무게를 받게 되니까 위험해요. 그러면 수련자도 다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핸즈온을 하실 때는 지도자의 자세가 안정되어 있는가, 요걸 먼저 체크해 주시면 돼요.
이어서 차투랑가 핸즈온을 더 알아볼게요. 이번에 알아볼 핸즈온의 종류는 약간 다른데요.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거는 수련자의 체중을 들어주는 방식이었잖아요. 이번에는 수련자의 정렬을 체크해주는 핸즈온이에요. 그래서 차투랑가를 할 때 보면 명치가 열려있는 자세를 보실 수 있는데, 이때 명치를 열리지 않게 손난로 받쳐서 닫아주고 또 천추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골반도 유지될 수 있도록 잡아준 다음에 수련자가 이 정렬을 유지하면서 팔을 굽혀 내려가게. 그렇죠. 올라와 볼까요? 요렇게 핸즈온을 해줄 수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지금은 제가 제 손을 직접적으로 사용을 했잖아요. 그래서 간접적으로 수련자를 만질 수 있도록 도구를 사용해 볼 거예요. 마찬가지로 명치가 열려 있는 정렬에 블록을 사용해서 명치 아래에 받치고 얘를 살짝 들어 올릴 거고요. 그리고 천골 쪽을 잡고 척추가 중립을 유지하면서 팔을 굽혀 내려갈 수 있도록. 그렇죠. 하고 올라와 볼게요. 음, 올라와 보시고, 맞아요. 이렇게 지도자가 수련자의 체중을 들어주는 방식도 있지만 명치가 열리지 않도록 척추가 중립이 되도록 정렬을 잡아주는 핸즈온도 같이 해보실 수 있어요. 차투랑가 핸즈온을 함께 알아봤는데요. 몇 가지 주의할 점을 더 설명을 좀 드리자면, 저희가 아힘사에서 알려드리는 핸즈온 방식은 체중과 각도를 이용하는 게 중요해요. 왜 체중과 각도를 이용하라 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내가 힘으로 들거나 힘으로 당기거나 힘으로 미는 핸즈온은 안정성이 떨어져요. 왜 안정성이 떨어지냐면 내가 항상 같은 힘의 강도로 들거나 당기거나 밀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가능하면 체중을 걸어서 뒤로 무게중심을 이동시킨다거나 아니면 체중을 걸어서 앞으로 던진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핸즈온을 해주실 때 훨씬 안정적인 방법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앞서 배웠던 차투랑가 핸즈온 방법 중에서도 수련자의 골반을 잡고 체중을 뒤로 던지듯이 기대셨을 때 정말 지도자가 힘을 하나도 쓰지 않고 핸즈온을 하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핸즈온의 종류도 단순히 체중을 들어준다거나 힘으로 받쳐준다거나 이런 것뿐만 아니라 척추의 정렬을 잡아주는 핸즈온도 같이 배워보셨죠. 그래서 꼭 많은 연습을 통해서 익숙해지고 그 다음에 수련 지도 하실 때 사용해 보시길 바랄게요.